제가 여러분들과 전할 말씀은 어떤 줄을 붙잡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늘 필수불가결한 줄을 잡고 살아갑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인생의 줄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줄을 어떻게 붙잡고 나아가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향방이 결정됩니다. 우리가 많이 아시는 동화 해와 달의 오누이 이야기, 줄여서 햇님 달님이라고 부르죠. 오빠가 햇님이고 여동생이 달님입니다. 이 동화의 오누이는 아버지를 일찍 세상에서 떠나보내고 어머니가 떡을 팔며 아이들의 생계를 책임졌습니다. 어머니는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호랑이를 만나 호랑이에게 모든 떡을 내주며 떡이 떨어지자 잡아먹히게 됩니다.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바로 여기서 나온 이야기죠. 배가 차지 않은 호랑이는 오누이의 어머니의 옷을 입고 오누이의 어머니로 위장해서 아이들을 잡아먹으려고 집을 향합니다. 오누이는 호랑이를 계속 피해 나무 꼭대기에 다다랐고 더 이상 오를 곳이 없어지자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구해주시려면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썩은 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정말 하늘에서는 새 동아줄이 내려왔고 오누이는 그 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이를 본 호랑이도 하늘에 대고 같은 소원을 빌었지만 이미 하늘 위에서 지금까지의 과정들을 다 지켜보고 내려다보고 있었던 이 하나님께서 살려줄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썩은 동아줄을 내려보냈고 이것도 모른 채 그걸 잡고 조아라 하늘로 올라갔던 이 호랑이는 도중에 줄이 끊겨서 결국 추락사하고 말았습니다. 결론은 남매는 생명줄을 붙잡았기 때문에 살았고 호랑이는 썩은 줄을 붙잡았기 때문에 죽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썩은 줄 붙잡고 살아가면 망하기 때문에, 죽기 때문에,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생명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썩은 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를 흔들어 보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닌 돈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 돈을 한번 흔들어 보실 때가 있다는 거죠. 내가 내 남편, 내 자녀, 내 교회, 내 직책, 내 지위, 내 힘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 내 자녀도 한번 흔들어 보시고 내 건강도 한번 흔들어 보시고 남편도 사업도 직장도 교회도 한번 흔들어 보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흔들어 보시면 나 자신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 왜냐하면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흔들리면 나도 같이 불안해하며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돈 붙잡고 사는 사람은 돈이 흔들리면 나도 같이 흔들립니다. 일평생 내 자녀만 붙잡고 살아갔던 사람은 자녀가 흔들리면 나도 같이 흔들리며 무너집니다. 하지만 하나님 한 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이 생각나지 않으면 그때 흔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 같으면 그때 흔들린다는 거죠. 왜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생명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분주하면 분주할수록 기도할 시간이 줄어들까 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생명줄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사랑하는 광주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슨 줄을 붙잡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의 야곱은 우리가 아는 대단한 사람 같지만 항상 대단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늘 하나님 줄 붙잡는다고 말했지만 늘 썩은 줄 붙잡고 살았습니다. 야곱의 하루하루는 너무나도 길었습니다. 야곱은 지금 깊은 밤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근 때문입니다. 지독한 가나안의 기근 때문에 야곱의 아들들이 한번 애굽으로 내려가서 곡식을 얻어왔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곡식이 다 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애굽으로 내려가서 곡식을 얻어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곡식을 얻었을 때 요셉이 자신의 신분을 속이고 정탐꾼으로 형들을 몰아갔습니다. 그러고는 형제 중에 시므온을 인질로 붙잡았습니다. 요셉이 말하기를 너희들이 누명도 풀고 또다시 내려와서 곡식을 얻으려면 너희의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와라. 시므온을 인질로 붙잡고 있을 때 다음에 다시 곡식을 얻으러 올 때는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야곱이 막내 아들 베냐민을 보내지 않는 것입니다. 왜죠? 창세기 37장 29절에서 36절 말씀. 르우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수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야곱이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야곱은 지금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었기 때문에 이 베냐민만은 지키고 싶었던 것입니다. 혹시 베냐민도 애굽으로 보내서 죽임당할까봐, 요셉처럼 될까봐 두려워서 보내기가 힘들었던 것이죠. 지금 야곱은 요셉에게 쏟았던 그 사랑과 관심을 모두 베냐민에게 다시 쏟아부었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너무나도 편애하고 예뻐해서 형들이 시기 질투하여 미디안 상인에게 요셉을 팔아넘긴 것 아닙니까? 그 잘못된 사랑이 자연스럽게 베냐민에게 전이가 됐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야곱이 베냐민을 생명줄처럼 붙잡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44장 30절에서 31절 말씀을 보면 유다가 요셉 앞에서 아버지와 베냐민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유다가 바라보는 아버지와 베냐민에 대한 시선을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아버지와 아들의 생명이 묶여 있다고 말합니다. 베냐민과 야곱의 생명이 묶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 생명이 묶여져 있기 때문에 베냐민 죽으면, 베냐민 줄 끊어지면 야곱도 같이 떨어져 죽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야곱에게 있어서 생명줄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베냐민이었던 것입니다. 야곱은 평생 베냐민만 붙잡고 살았습니다. 다른 자녀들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이 베냐민만 잘 되면 되고, 베냐민만 좋은 결혼하면 되고, 베냐민만 좋은 직장 들어가면 되고, 베냐민의 성공이 자신의 성공이고, 베냐민이 풀리는 것이 자신이 풀리는 것이었습니다. 베냐민이 평안하면 나도 평안하고, 베냐민이 슬퍼하면 나도 슬퍼하고, 그래서 베냐민의 표정만 바라보는 것이죠. 어떤 표정인가? 어떤 행동인가? 잘 살아가고 있는가? 그래서 베냐민 따라 자기의 생각, 자기의 감정도 그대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냐민이 지금 애굽에 가야 할 일이 생기니까 야곱 자신도 흔들리는 것입니다. 또 이런 행동이 어떤 결과를 초래합니까? 나뿐만 아니라 내 자녀에게도 해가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베냐민을 꽉 붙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베냐민을 붙잡지 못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베냐민을 놔야 하나님이 그 베냐민 붙잡고 베냐민도 그 하나님 붙잡고 생명줄 붙잡고 살아가는데, 아버지가 베냐민의 줄을 꽉 붙잡고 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도 못 붙잡고 베냐민도 하나님을 못 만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야곱은 늘 하나님 붙잡고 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는 늘 서원했습니다. 들판에서 도망갈 때 하나님께 서원했고, 베델로 올라갈 때 서원했고, 얍복강가에서 서원했고, 엘베델에서 또 서원했고, 그렇게 그는 늘 하나님 만날 때마다 하나님 붙잡고 산다고 서원하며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보면 늘 썩은 줄 붙잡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은 야곱의 인생 중에서 야곱이 썩은 줄 붙잡고 살아갈 때마다 그것을 끊어내시고 또 썩은 줄 붙잡으면 또 끊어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야곱의 삶 가운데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자꾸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지? 왜 이런 고난을 주시지? 라고 생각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썩은 줄 붙잡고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끊어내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생애를 보면 이렇습니다. 야곱은 먼저 성공이라는 줄을 붙잡았습니다. 형의 장자권과 축복권이 갖고 싶어서 그거 얻기 위해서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였습니다. 그렇게 기어이 장자권도 빼앗고 축복기도도 이삭에게 받았지만 그거 받아서 야곱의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형에게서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성공이라는 줄을 끊어내신 것입니다. 야곱은 또 어머니가 생명줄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시키면 불법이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든 간에 상관없이 어머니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형에게서 도망간 후에 어머니를 그 뒤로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리브가를 하나님께서 끊어내신 거죠. 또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갔는데 어머니 리브가라는 줄이 없어지니까 라헬을 생명줄로 붙잡았습니다. 라헬을 얻기 위해서 14년을 일합니다. 라반에게 사기를 당하면서까지. 그리고 그 라헬만을 사랑합니다. 아내가 4명인데 라헬만을 사랑합니다. 그때부터 라헬, 레아, 시녀인 빌하, 실바, 이 4명의 아내가 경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4명에게서 난 12명의 자녀가 서로 시기하며 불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라헬도 어떻게 됐죠? 일찍 죽었습니다. 라헬 줄이 끊어진 거죠. 그런데 또 라헬 줄 끊어지니까 야곱이 요셉이라는 줄을 새로운 생명줄로 붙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어떻게 되었죠? 형들의 시기를 받고 구덩이에 빠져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요셉이란 줄도 하나님께서 야곱에서 끊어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또 어떻게 하죠?
오늘 마지막 베냐민이라고 하는 이 아들을 생명줄로 다시 붙잡고 살았습니다. 이처럼 야곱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붙잡고 산 것 같지만 그는 늘 성공을 붙잡고 아내를 붙잡고 자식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그런 야곱의 인생의 결과가 무엇이었죠? 창세기 47장 9절 말씀에 바로왕 앞에서 이렇게 야곱이 말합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그렇게 자신이 길을 계획하고 개척해서 나아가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았지만 결과론적으로 야곱 자신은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이 창세기 47장 9절 말씀을 야곱의 인생의 회고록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총평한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지 않으니까 그의 인생이 힘든 세월을 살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줄 아니면 험악한 세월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유다가 다시 애굽으로 곡식을 가지러 갈 때 아버지를 설득할 때 베냐민을 보내면 우리 모두가 살 수 있게 된다고 말합니다. 한 사람이 무슨 줄을 붙잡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모두가 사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생명줄 붙잡음으로 여러분을 통해서 내 자녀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내 교회가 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사님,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붙잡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 돈도 없어요. 건강도 없어요. 미래도 없어요. 그래서 흔들릴 게 없어요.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항상 돈에 목말라 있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항상 남의 성공이 부럽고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것입니다. 건강만 생각하면 미래가 두렵습니다. 자녀만 생각하면 불안합니다. 자꾸 그런 것들 때문에 비교되고 자존심이 상합니다. 그래서 없어도 여러분, 내가 붙잡고 싶은 것이 돈이고 내가 붙잡고 싶은 것이 성공이고 내가 붙잡고 싶은 것이 자녀라면 여러분, 그것도 썩은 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때문에 평안한 것인지, 내가 쥐고 있는 것들 때문에 평안한 것인지 하나님께서 흔들어 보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사 형통이라고 말하죠. 정말 만사가 잘 돼서 감사한 것인지, 믿음이 있어서 감사한 것인지 하나님이 우리의 만사를 흔들어 보실 때가 있다라니까요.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낭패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미리 흔드셔서 주의 길을 걷게 하시는 것입니다. 미리 우리를 흔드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를 가로막는 그것들을 미리 끊어내셔서 하나님의 약속이 나를 통하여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간절히 붙잡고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내가 내려놓아야 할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 아니면 안 돼 라고 하는 그런 기도 제목들이 사실은 내가 끊어내야 할 기도 제목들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자녀 어디 대학 갔는데 우리 어떻게 하나? 돈이 없는데 자녀 학비 병원비 어떻게 하나? 내 아이 성적 좋지 않은데 직장 결혼 어떻게 하나? 남편 날마다 사고 치는데 어떻게 하나? 경제가 어려운데 사업 어떻게 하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항상 불안해합니다. 항상 두렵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 줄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 안에 두려움의 줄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기도 제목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정말 주님 붙잡고 기도하는 것인지, 보이는 두려움 저 너머에 보이지 않는 그 믿음의 실체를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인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운동이 목사님께서 부친상을 당하셨을 때 교역자들끼리 발인 예배를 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손은율 전도사님께서 운전을 하시다가 한 통의 전화를 받았는데 아이가 다쳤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얼마나 다쳤는지 알 수도 없고 아이와 통화를 직접적으로 하지 않아서 저희들에게는 괜찮다고 말씀하시지만 전혀 안 괜찮아 하시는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너무나도 불안해 하시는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러 가던 길이었는데 담임 목사님께서 아이가 많이 다친 것 같으면 그냥 빨리 광주로 돌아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이와 연락이 닿고 보니 다행히 축구 이렇게 운동을 하다가 공이 쇄골에 맞아 다쳤는데 크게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었고, 그래서 손전도사님이 웃으시면서 엄살이었어요 이렇게 일단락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순간 제게 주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육신의 아버지께서도 내 자녀를 저렇게 걱정하고 안절부절 못하시는데 하물며 영의 아버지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걱정하실까? 우리가 썩은 줄 붙잡을까가 얼마나 노심초사하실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크게 다치지 않고 떼쓰는 그 엄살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음에 귀 기울여 들으시고 나를 걱정하시고 슬퍼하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들리는 음성이, 태양아, 너 자꾸 썩은 줄 붙잡으면 안 돼. 너도 그러다 쇄골에 공 맞아 다칠 수 있어.
이제 그만 멈추고 나 붙잡아야 돼. 이런 마음이 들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생명줄 붙잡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내가 하나로 묶여 있어야 합니다. 유다가 바라볼 때 베냐민과 야곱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다고 말한 것처럼 하나님이 나와 연결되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이 내 자녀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내 자녀와 연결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내 자그마한 삶 속에서 느껴지는 그 성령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선 말씀과 기도가 내 삶 가운데 매일매일 행해져야 합니다. 저는 알람을 맞춰놓고 정해진 시간이 되면 집에서든 어디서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고 애를 씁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맡고 있는 우리 부서 아이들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씩 부르면서 기도를 합니다. 어떤 때는 자려고 누웠는데 아이들의 얼굴이 떠오르면서 눈물이 날 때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뭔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왜 자신들이 살아가고 있는지 이유도 모른 채 그냥 주어졌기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다움으로써 하나님 주신 참 기쁨을 누리기를 바라면서 눈물이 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침대에 무릎 꿇고 앉아 기도합니다. 그리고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20초씩 기도합니다. 때로는 기도하다 보면 어떤 아이에서 멈춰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를 더 시키시는 거겠죠. 때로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이야기도 나눠본 적 없는 학부모님에게서 기도가 멈춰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가슴이 먹먹하고 답답함을 느낍니다. 기도를 더 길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좋지 못한 상황 가운데 놓인 학부모님일 수도 있겠죠. 내가 영적으로 예민하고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면 생명줄을 붙잡았다가도 놓게 되는 것입니다. 깨어있지 못하면 썩은 줄인 줄도 모르고 계속 호랑이처럼 좋아라 하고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 줄은 언젠간 끊어지게 되겠죠. 그렇게 썩은 줄 잡으면 내 아이들 다 죽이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어떤 줄을 붙잡느냐에 따라서 내 부서가 살게 됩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서만큼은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숨통이 트이는 곳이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도 하지 말라고 하고, 학원에서도 하지 말라고 하고, 가정에서도 하지 말라고 하지마 하지마로 가득 차지만 교회만큼은 세상과 다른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부모가 생명줄 붙잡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면 야곱과 리브가처럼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27장 23절의 말씀을 보면요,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곱이 에서의 분장을 하고 오니까 자녀를 분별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삭도 처음에는 이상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말을 하다 보니까 에서의 목소리가 아닌데, 이상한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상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상하면 중단해야죠. 이삭이 몸을 만져봅니다. 다행히 야곱이 털을 붙였습니다. 또 하나 이상한 게 있었습니다. 에서에게 고기를 잡아서 별미를 해달라고 부탁했는데 그럴 시간이 아닌데 너무 빨리 온 것입니다. 야곱이. 그래도 고기 잡으려면 사냥할 시간이 필요한데, 그래서 너무 이상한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뭐라고 말하죠? 네가 내 아들 에서가 맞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꾸 이상한 걸 느낀 거죠. 이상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중단해야죠. 이상하면 멈춰야죠. 왜 하는 것입니까? 왜 자꾸 밀어붙이시는 것입니까? 왜 멈추지 않는 것입니까? 이제까지 돌아왔으면서, 이제까지 하나님 말씀하시면 내가 멈춰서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내가 가리이다, 그 훈련 받기 위해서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왜 이상할 때마다 멈추지 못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나를 복주시기로 결정하셨는데 왜 조급해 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내 자녀를 선택하셔서 이 자녀를 복주시기로 결정하셨는데 왜 자꾸 다른 자녀들과 비교하면서 그 자녀들의 시간표대로 내 자녀를 맞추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공부를 못해서? 직장이 없어서? 결혼이 안 돼서? 사업의 문이 안 열려서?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성도 여러분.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게 문제잖아요. 요시야 왕이 말씀을 듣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옷을 찢고 회개한 것처럼 그렇게 말씀이 무겁게 다가오지 않는 것이 문제잖아요. 그 말씀 앞에 내가 흔들리지 않는 게 문제잖아요. 이상한데도 멈추지 않는 게 문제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언제까지 이런 훈련 받으면서 나 때문에 내 자녀가, 내 남편이 하나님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복이 무언지도 모르고 너도 에서처럼 돼야 돼, 너도 에서처럼 분장해야 돼, 이렇게 리브가처럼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야. 너에게 하나님이 주실 복은 이미 정해져 있어. 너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앞에만 똑바로 서 있으면 하나님이 너의 길을 가르쳐 주실 거야. 너에게 말씀해 주실 거야. 너를 붙들어 주실 거야. 우리 잠잠히 신뢰하며 그 주님의 때를 기다리자. 그런 믿음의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제 썩은 줄 붙잡고 있었다면 오늘 이 시간부로 다 그 줄 내려놓고 주님 주신 생명줄 붙잡고 내 인생을 나아가실 수 있는 믿음의 광주제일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으신가요?
지금의 시대는 나, 우리 모두가 당장에 무엇인가를 붙잡고 있지 않으면 도태되어 있게 만들어버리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옆에 생명줄이 버젓이 있음에도 외면할 때가 많습니다. 아니, 혹여 붙잡고 있는 것도 착각하고 있는 썩은 동아줄일지 모릅니다. 끊임없이 의심하여, 아니 끊임없이 깨어 기도하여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긴 연휴간의 쉼의 시간을 지나 다시 삶의 현장 속으로 나아가는 저희의 발걸음 가운데 오늘 선포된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광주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높고도 넓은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 함께 말씀 듣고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분별하여 깨어 기도하여 우리에게 주신 생명줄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들과 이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